자, 다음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여기 보시면 버튼이 요거 버튼 누르고 여기 구멍을 다 개방을 해서 on 눌러주시면 바로 에어컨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팬, 인버터, ES powerful 이렇게 있는데 인버터에서 ES 정도 쓰시면 딱 시원하고 괜찮거든요. 그냥 뭐 온도랑 이게 온도 조절이고 이게 바람 조절인데 그냥 보통 저희가 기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 세팅을 해서 사용하시면 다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 쓰실 때는 off 다 닫아주시고 꺼주시고, 항상 이게 다 모든 걸 다 꺼주셔야지 전력 배터리가 빨리빨리 소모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면 다 이게 전체 다 십이 볼트 기준으로 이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백이십 볼트가 여기 전자레인지랑 여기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이렇게 세 군데가 있거든요. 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사용하시려면 여기 문 옆에 있는 오른쪽 상단에 이 파워, power save auto라고 써 있는데 이 power save off, 요게 인버터를 켜는 거거든요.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 밑으로. 그럼 삐 하면서 전자레인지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럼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걸 계속 켜놓고 있으면 배터리가 또 빨리 닳는다. 그러니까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 안 하실 때는 항상 중간으로 해서 꺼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변환 테이블이거든요. 여기 여기 상단에 있는 쿠션을 옆으로 치우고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어요. 이거를 딸깍 위로 올려서 앞쪽 당겨서 돌려서 올려주시면 테이블이 위로 올라옵니다. 접으실 때도 마찬가지로 딸깍해서 당겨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